일단은 닭을 사왔고요. 닭을 씻어줘야 된다 그래서 이 닭을 먼저 씻고 우유에 재우는 걸 먼저 하겠습니다. 근데 우유가 있나 먼저 봐야 돼요. 다행히도 우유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확실히 계량을 합니다. 망하지 않기 위해. 잘 씻은 닭에 설탕 둘, 소금 둘, 이렇게 많이 넣는 게 맞아? <laughs> 그리고 후추를 넣으랬어요. 그리고 여기다 우유를 넣고 재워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우유를 재워주도록 하겠고요. 얘를 그럼 어디다 놔야 돼? 냉장고? 선생님 이거 어디다 넣어야 되나요? 그냥 재워놓으라고 했는데 실온에 재우면 되나요? 냉장고에 재워야 되나요? 이렇게 조그마한 알감자를 저희 집에서 캤는데요. 이 감자로 감자전도 할 겁니다. 그래서 조그만 감자라 얼렁얼렁 깎아서 그냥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감자전 준비를 해볼 건데요. 감자전도 처음 만든다는 사실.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그냥 껍질째 먹으면 안 되나? 감자를 열심히 깎았는데 감자 하나가 너무 조그매가지고 깎다가 그냥 나머지는 포기했어요. 그래서 이대로 갈고 물 좀 부어서 일단 갈겠습니다. 안 나오네. 으아! 이렇게 해서 일단 다시 해야 될 것 같다.
달리는 닭볶음탕 배달 전문점 레시피 알려줄게. 바로 시작한다. 먼저 닭 한 마리를 깨끗이 씻어서 소금 둘, 설탕 둘, 후추 조금 넣고 우유에 2시간 재워줘.
네.
냄비에 식용유 2숟가락과 고춧가루 3숟가락, 다진 마늘 1숟가락을 넣고 잘 섞어줘. 여기에 대파 2개를 큼직하게 잘라서 넣고 약한 불에서 볶아줘. 깨끗이 씻은 다음.
약한 불에서 아, 그래? 그럼 해놓으면 내일 먹어. 겉면이 익을 때까지 해야 되는데 왜 뭐가 익는 건지 잘 모르겠다. 설탕은 별로 없으니까.
다진 마늘 한 숟가락을 넣고 잘 섞어줘. 여기에 대파 두 개를 큼직하게 잘라서 넣고 약한 불에서 볶아줘. 깨끗이 씻은 다음 넣고 겉면이 익을 때까지 물 2컵을 넣고 감자 하나와 잘라서 넣어줘. 고추장 한 숟가락과 된장 반 숟가락을 넣고 10분간 중불에서 끓여줘. 양파 하나를 잘라서 넣어주고 소고기 다시다 반 숟가락을 넣어줘.
감자랑 양파도 다시 가져온 잠깐 통화를 하는 사이에 감자 아까 감자전 하려고 갈아놨던 거 조금 넣었고, 감자 깎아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깨끗이 씻어서 깎아 넣었어요. <laughs> 그리고 또 뭐 넣으랬더라? 어? 이 사람 거 왜 이렇게 빨개?
잘라서 넣어줘. 고추장 한 숟가락과 다진 마늘 한 숟가락과 청양고추 취향껏 넣어주고 잘 섞어주면 닭국떡, 닭볶음탕 끝! 많이 먹어 재민아. 뚝딱!
에이, 넣으란 대로 넣었는데 만들려고 한 사람하고 모양새가 좀 달라.
한번 이렇게 먹어보면 다음부터 그냥 닭도리탕은 못 먹는.
그러고 보니까 이건 왜 김치를 안 넣지? 맛이 없게 생겼는데. 어떡하지? 뭘 더 넣어야 되지? 빨개지라고 고춧가루? 아니면 김치? 된장을 너무 많이 넣었나? 약간 된장 냄새가 많이 나게 됐는데 이렇게 덮어놓고 맛이 있어지길 기다리겠습니다. 그나마 좀 괜찮지? 감자전.
아무도 못 만나서 힘이 안 나. 리허설이 유독 힘들었어, 오늘. 제 리허설 좀 공부해볼게.
응.
안녕. 김치랑. 혼자 와주시는 게 진짜 어렵고, 기억을 할 수밖에 없는 정해져 있어요.
오, 오.
네, 12년 많이 보낸 것 같아요. 근데 그 중간중간에도 한국에 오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오셨고 제가 뭐 일본 스케줄 가끔 올 때 그때 공항에서 좀 똑같으시더라고요. 너무 편하죠. 일본에서 생각하면
왜 안 되는 거야?
나 생활로 되게 좋았거든요.
미쳐버리겠네. 아니야, 못 주겠다. 못 주겠어. 이게 무엇? <laughs> 짜라란, 닭볶음탕 완성! 근데 된장찌개 냄새나. <laughs> 반전. 이거는 감자전입니다. 똥 아닙니다. <laughs> 앞접시. 손에 잡히는 거 아무거나 들고 왔어요. 아빠가 기타 치시는 중이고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감자전이 이런 맛인가? 맛있는데? 당근. 끄가. 그냥 생 당근 맛이야. 그리고 고기. 맛있는 것 같아. 감자. 감자 맛있어. 다행이다, 맛있어서. 이걸로 끝.